안녕하세요. 오늘 LA 체육회에서 오늘 배드민턴 종목을 첫 방문했는데요. 한번 우리 회장님 소개와 클럽 소개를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에이스 배드민턴 올해 회장 제이슨 박입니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희 배드민턴 여기 회원들 많이 활동하시는 거 봤는데 배드민턴은 어떤 일반인들이 어떤 운동에 도움이 되는지 한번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배드민턴은 일단 타 종목에 비해서 쉽게 접하실 수 있고, 그 다음에 뭐 특별히 타 종목보다 힘들지도 않고, 공 보고 쫓아다니시다 달리시다 보면 자연스럽게 유산소 운동이 돼요.
아, 네. 아, 네.
그러니까 일단은 조금만 뛰어도 땀이 나니까 뭐 어렵지도 않고, 그 다음에 힘들지 않고, 그 다음에 와서 보셨지만 남녀노소 다 하실 수 있고, 그 다음에 뭐 네네, 그 다음에 뭐 체중 조절 당연히 다이어트 다 되시고.
아, 네네. 아, 네. 네네. 아, 되게 다양한 연령대가 있더라고요. 맞습니다.
그래서
아, 이 클럽은 언제부터 시작했는지 그거 간략하게 소개 좀.
저희 클럽은 2013년도에 창설했고요.
네.
올해 8년차 되는 클럽입니다.
되게 오래됐네요.
네네. 작지만 저희 클럽은 그래도 회원분들이 열정적으로 하셔갖고 클럽 시합 나가셔서 준우승도 한번 했고, 예, 소위 인원으로 나가셔서 준우승도 한번 했고, 그 다음에 한인타운에 밀집되어 있기 때문에 운동 저녁에 운동하시기 딱 좋은 클럽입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배드민턴 클럽의 여자 우리 부회장님하고 한번 인터뷰를 나눠보겠습니다. 자기소개 잠깐 부탁드릴게요.
네, 저는 강진아라고 하고요.
네.
한지는 한 3년 정도 됐고요.
아, 3년 됐어요.
네. 근데 아직 실력은 부족한데 <laughs> 일단 여기 오시면 땀도 이렇게 저 보다시피 많이 흘리고요.
네.
굉장히 스트레스도 해소 많이 할 수 있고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아, 그러면 일반 여자분들이 처음 이렇게 배드민턴 접근할 때, 아, 나 이런 점 너무 좋다 한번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일단은 뭐 특별한 뭐 기술 없이도 처음에 이제 일단 오시면은 같이 이렇게 만나서 대결을 할 수 있고요. 재미는 굉장히 게임하면 재미가 있어요. 그 재미에 빠지면 계속 하게 되고, 일단 또 하다 보면 또 건강해지고 날씬해지고 저 보다시피
그러면 오셔서 하루에 운동량은 어떻게 되세요?
여기 3시간 7시부터 하니까 예, 끝날 때까지 계속 하고 있어요.
그 정도로 오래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피부가 되게 좋으신데 일반인들, 시니어분들도 하실 때 이런 운동 너무 좋아요. 유산소 운동도 좋지만 어떤 부분이 제일 도움이 많이 되시는지 한번 얘기 좀 해주세요.
일단은 보시면 뭐 움직임이 있으니까 이렇게 예, 활동량이 엄청 많아지고요.
아, 활동량도 많고.
일단 한 공간에서 같이 이렇게 게임하는 게 굉장히 재밌는 것 같아요.
네. 오케이.
활력소가 되는 것 같아요.
아, 알겠습니다.
네, 그게 그 부분이 좋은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부회장님 이어서 우리 젊은 남자분하고 잠깐 인터뷰 나누겠습니다. 자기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25살 허태일이라고 합니다.
아, 너무 젊으시다. 이 배드민턴 하시면서 어떻게 운동 시작하게 되셨는지 한번.
아, 배드민턴 사실 유산소 대신해서 시작을 했는데 이게 훨씬 더 재밌어서 그냥 아예 유산소를 안 하고 배드민턴으로
아, 네. 그 전에 그럼 다른 운동 해보셨나요? 아니면은?
뭐 농구, 헬스 뭐 이런 거 조금씩 했어요.
그러시구나. 그래서 몸이 좋으신 것 같아요.
<laughs>
배드민턴 일반인들이 시작하면 어떤 부분이 대부분 우리가 생각할 때 시니어분들이 많이 하신다고 생각하는데 젊은 분이 하시니까 어떤지 한번.
젊은 사람들 층에서는 사실 좀 과격하기도 하고, 네, 공들이 되게 빠르기 때문에 순발력도 많이 요구가 되고, 네, 그래서 되게 재밌어요.
그래요? 아, 그렇구나. 3개월 하시면서 처음에 자기가 시작했을 때보다 단계가 많이 늘었나요? 어때요?
그래도 한 처음 한두 달 정도는 열심히 배우면은 어느 정도는 칠 줄 알게 되니까 아예 못 치는 것보다는 훨씬 더 level up은 돼 있죠.
아, 그렇죠. 일반 여자분들이 처음에 이 종목을 선택하실 때 대부분 선입견이 이제 되게 천천히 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해보시니까 경험이 어떠신지 일반인.
제가 운동을 되게 많이 해봤는데 그 중에서 제일 빨리 땀이 제일 많이 나는, 네, 제일 힘든 순간적으로, 네,
그래요? 그러면 하루에 운동량은 어떻게 되시는지요?
한 두세 시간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 정도 돼요?
네.
아, 그러면 이 운동 적극적으로 추천해 주시면서 저희 한번 파이팅 하면서 제가 배드민턴 클럽 파이팅 하면 같이 파이팅 해주세요.
네.
자, LA 에이스 배드민턴 클럽 파이팅!
화이팅!
부부가 같이 하시니까 또 장단점도 있나요? 어떠세요?
아, 너무 좋죠. <laughs> 사실 저는 운동신경이 없었는데요.
어떤 면이? 아, 그래서 아까 보니까 너무 잘하시던데?
예.
저는 제 자신한테 좀 칭찬해주고 싶은 게
와.
내가 아내를 데리고 같이 운동을 시작했다는 거예요. 내 자신한테 정말 높은 점수를 주고 싶어요.
아. 그 정도예요? 아, 강추하시는 거예요?
아, 그럼 정말
처음 배우시는 여자분들이 나 이런 점 너무 예전보다 더 좋아졌다 그런 거 있으신가요 혹시?
아, 그럼요, 있죠. 저는 체력이 원래 너무 바닥이었어요.
그래요? <laughs> 체력이 바닥이었어요?
<laughs> 네, 한 게임만 해도, 네, 한 게임만 해도 진짜 그냥 쓰러지고 막 그랬는데요.
하시고 나서 체력이 확실히 올라가나요? 그래요?
네, 그 힘든 시기만 좀 지나면은 바로, 네, 체력이 좋아지더라고요.
네.
네.
이렇게 또 유산소 운동 하시면서 체력도 많이 좋아지셨다니까 여러분도 한번 같이 도전하시기 바랍니다. 도전하면 파이팅 하세요.
네.
도전! 파이팅! 오늘 에이스 배드민턴 클럽 저희가 방문했는데요. 여러분도 한번 배드민턴 도전하시면서 또 팬데믹 기간으로 집에만 계시지 말고 배드민턴 하시면서 삶의 활력을 찾기 바랍니다. 파이팅! 네, 저희가 다음 영상은 다른 종목으로 다시 한번 여러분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